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raserquestionmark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불안감을 갖고 사는 것 같아요. 왜 이토록 우린 불안한 건지 스스로 자문해봐도 딱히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삶이 힘겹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누군가는 참 재미나게 사는 사람들도 있죠. 삶이라는 게 꼭 고통스러워야만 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살면서 느끼는 이런저런 감정들은 굉장히 많은 고민을 낳게끔 합니다. 그 내 마음에서 생성된 그 감, 상황과 판단들은 결국에는 누군가에게 상처로 남을 수도 있고 나 스스로에게 나를 실망시키는 행동의 모태가 되기도 하죠. 지향하지도 않았던 일들을 어느 순간 내 멋대로 그걸 하고 있는 나를 자신을 발견할 때는 또 부끄럽기도 하고 왜 이러나 싶기도 합니다. 두려운 감정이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아리송한 감정들이 들쑥날쑥하게 나 자신을 괴롭히기도 하죠. 힘들던 마음 다 집어 던져놓고 어디론가 떠나야만 된다고 생각했던 나는 결국엔 준비 안 된 자세로 이곳저곳에 기웃거리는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우울증이라던가 공황장애라던가 대인기피증이라던가 지금 세상에서 이런 지병을 갖고 있거나 혹은 육체적으로 안 좋은 상태에 놓여져 있다면 아, 정말 살기가 버겁죠. 그런데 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거와는 정반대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힘들었던 그 자기 옛날 과거를 벗어던지고 어떻게든 끝까지 끌어올려 나 스스로를 지켜내고 이겨내게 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죠. 신체가 자유롭지 않거나 어딘가 손상이 되어 남들과는 좀 다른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지금의 멀쩡한 우리보다 더욱더 쾌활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마주보곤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부끄럽다던가 내 스스로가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이고 나는 나니까요. 삶을 대하는 태도를 만들어가는 건 결국 남을 보고 뺏기는 것이 아닌 내가 스스로 체감하고 느끼는 것들이 바탕이 되어야만, 되어야만 결국엔 그것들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학습이 될 수도 있죠. 그런 걸 보고 배워서 나도 내 나름대로 좋은 인간으로서 살아가기에 적합한 토대가 만들어지기도 하겠죠.
슬프다던가 혹은 그 외에 우울한 감정을 대표하는 단어들이 내 머릿속에 떠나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 자신에게 물어봤죠. 넌 뭘 원하니? 그러면 아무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것들과 맞서 싸우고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이를 엉 물고 어떻게든 그 자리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건 그리 녹록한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힘들다, 안 힘들다의 차원이 아니라 어딘질 모르겠다라는 감정이 더욱더 컸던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어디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무엇을 해야 되지? 기본적 관념조차 다 틀어져 버린 상황 속에 놓여져 있는 기분이 가장 컸습니다. 남들과 비슷한 삶을 살고 싶었던 적도 있습니다. 저 정도만 살아도 좋겠다 라든가 뭐 그런 식의 태도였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내 자신에 대해서 컨트롤이 가능해질 때쯤에 느꼈습니다. 남들과 비슷해질 이유도 필요도 없다는 걸. 내가 나를 찾지 못하고 남이 만들어 오는 어떤 인간적인 스테레오타입을 따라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쯤에 저는 조금 달라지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에 심지도 좀 박아놓고 성향도 만들어보고 관점도 나, 내 나름대로 만들어보기 시작했죠. 특별한 활동이냐고 묻는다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마음먹기 시작한 거죠. 대단한 것도 아니었으며 무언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해보자라는 마음을 먹었을 뿐입니다. 움직이지도 않았고 그냥 그렇게 마음을 먹은 겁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이 지나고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일 년이 좀 되었을 때 전 조금 많이 바뀌었다는 걸 나 스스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는 것과 누군가에게 예의를 차리는 건 굉장히 다른 얘기죠. 그런 거와 같이 내가 나에게 염치 없는 행동은 하지 말자. 누군가를 바라보며 그 사람의 행동을, 행동에 잘잘못을 따지는 행동보다는 오히려 그냥 저 사람은 저런가 보다 하고 말자. 그런 생각들이 제 안에 많이 많이 자라나고 있었죠. 누군가를 비방하고 욕하던 그 어느 순간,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누군가의 가진 것에 대해서 가치를 매기던 나 자신을 버리고 조금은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을 한 어느 순간부터 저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 공부를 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끌어당김이니 뭐니 하는 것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거짓말인가? 저게 말이 되나? 가 아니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닌가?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상황이 바뀌지. 네, 그냥 단순한 겁니다. 그걸 어, 법칙이라고 얘기한다면 법칙이겠죠. 당연한 거니까. 그걸 믿고 안 믿고의 문제는 본인 스스로의 문제니까 그건 차치하더라도 저한테는 그게 당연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예. 마트에서 물건을 사면 결제를 반드시 해야겠죠. 예, 결제, 즉 돈을 내야 됩니다. 가치를 교환해야 되죠. 내 열정을 쏟은 만큼 그 열정에 교환되는 다른 것이 비슷하거나 더 많아야 된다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는 건 모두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감정이라는 것에서는 이상하게도 손해를 자주 봐요, 사람들은. 백이라는 감정이 있다고 쳐보죠. 그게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말이죠. 그 감정에서 어느 부분을 없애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보죠. 우울한 감정, 슬픈 감정, 뭐 안 좋은 감정이라고 퉁쳐서 얘기했는데 그걸 낫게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네, 밝아지면 되겠죠. 밝아지기 위한 노력은 얼마나 많이 해야 될까요? 네, 셀 수 없을 겁니다. 그 많은 노력을 하려면. 그렇죠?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그 감정을 만약에, 아주 만약에 우리가 직접 만들었다면 어떨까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감정이 내가 만든 거였다는 겁니다. 약간 소름 돋지 않나요? 제가 그걸 느끼게 된 거는 결혼하고 나서였습니다. 내가 내 감정을 내가 스스로 이상하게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감정을 컨트롤해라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옛날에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가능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해보기로 마음먹고 점차 해보기로 점차 점차 시도를 해봤죠. 그리고 감정을 컨트롤하는 게 어떤 건지 알게 되는 시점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한테 너 백 퍼센트 컨트롤 가능하냐라고 묻는다면 그렇진 않습니다. 어, 저는 성인군자도 아니고 부처도 아닙니다. 그냥 아, 내 감정을 알아채고 좀 오버하는 것 같네. 덜 그러자 정도가 되겠죠. 예.
슬픔이라는 감정이나 분노의, 분노라는 감정은 결국 상황에서 벌어진다고 생각하지만 그 상황을 인식하는 건 나고 그 감정을 인식하는 것도 납니다. 어떤 상황에서 반드시 화를 내야 된다는 법칙 따위는 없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도 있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호구처럼 보이지는 않을까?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보이지는 않을까? 이러진 않을까? 아무도 없는 방 한가운데 서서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하게도 말이죠. 이미 손해를 보고 있어요. 아무도 없고 신경 쓰지도 않지만 나 스스로 누군가를 신경 쓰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크나큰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것에 대한 반증입니다. 네. 왜냐면 그거 자체가 감정 소모가 크거든요. 상처를 받고 힘들고 아프고 하던 그 어느 순간들을 다 내려 던져놓고 그냥 좀 관망 좀 해봅시다. 가 필요한 것 같아요. 관망을 하고 나면, 관망을 하고 나면 조금 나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생각하게 되죠. 내가 왜 그랬지? 네. 거기까지 오면 거의 다 온 겁니다. 그리고 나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생각이 들겠죠. 우린 누군가와 다툼이 생긴다면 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가끔은 그래요. 그게 맞다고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그냥 그래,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네, 그 정도 감정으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행복이라는 말을 많이 듣죠. 행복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하지만 진정한 행복이 당신 앞에 똑 떨어지는 적이 있었나요? 우연치 않게 다가온 것을 만나거나 쥐었을 때 잠깐 행복한 상태가 되었다가 금방 사라집니다. 행복한 것을 느끼는 이유는 행복이 기본 베이스 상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봄바람처럼. 그렇기 때문에 봄에 피는 벚꽃을 바라보며 이쁘다, 아름답다, 행복하다라는 감정을 느끼는 그 순간들이 일시적으로 왔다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럼 우린 보통 뭐냐? 아무 생각도 없어요, 보통은. 근데 내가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이상하니까.
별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사람은 뭐 하루에 만 가지를 생각한다나요? 어, 정확하진 않아요. 그 생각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었나요? 예, 딱히 없을 겁니다. 왜냐면 우리는 굳이 뭘 생각할 필요가 없이 원하지도 않았는데도 머릿속에서 마구잡이로 떠오르거든요. 네. 참 복잡하게 살아요, 우리는. 그죠? 감정이라는 녀석은 지멋대로 날뛰었다가 지멋대로 웃게 해줬다가 아주 난리를 칩니다. 그리고 나선 생각하게 되죠. 왜 내가 이랬나? 이불을 팡팡 차면서 에라이씨 하기도 하죠. 감정이라는 녀석은 그렇게 지멋대로 날뛰는 것 같지만 막상 들여다보면 또 그게 그렇지도 않아요. 내가 오늘 그러려고 마음 먹었던 사람처럼 굴거든요. 집에서 싸우고 나온 날 운전대를 잡고 나면 괜히 속도를 한번 더 냅니다. 살살 밟아도, 살살 밟아도 되는 엑셀을 마구잡이로 막 밟을 때도 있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러다 사고라도 나면 그런 생각이 들죠. 재수 온 붙었네. 진짜 그럴까요? 근데 아마도 아닐 겁니다. 화가 난 기분을 좀 가라앉고 운전을 얌전하게 했다면 사고는 나지 않았을 겁니다. 뭐 그런 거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는 현재를 살지 않고 과거나 미래에 대해서 자꾸 고민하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건 미래입니까? 혹은 우리의 모든 것은 과거에 있다고 하나 살고 있는 건 언제입니까? 지금이죠. 지금 말고는 우리는 살아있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흘러가죠. 지금의 감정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냐에 따라서 결국은 오늘 하루가 결정되는 겁니다. 미래는 존재하지도 않고 과거도 존재하지 않고 그저 지금 내가 나에게 충실하다면, 지금 내가 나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참 많이 바뀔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바뀌는 걸 인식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는 여러 과정이 필요하겠죠. 오늘은 내용이 길었으니까 다음에 더 긴 내용을 가지고 우리 한번 또 대화를 나눠보죠. 시덥지 않고 빙빙 돌아가는 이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무대본으로 하다 보니까 뭐 별소리를 다 하네요. 암튼 당신의 정신이, 당신의 마음이 언제나 따뜻하고 건강하길 빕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아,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